자, 오늘 123, 1231893님과 함께하는 제가 만든 전투 맵을 할 건데요.
아. 나 도망쳐!
지금 큐브님이 방송을 못 찍는 관계로, 돌아가셨네. 방송을 못 찍는 관계로 지금 1231894님하고 하고 있는데, 일단 들어가자, 얘들아.
무슨 안 할 거야. 응?
벽 하나 더 뚫어, 야. 몬스터 엄청 많거든.
안 돼, 나 피 없다. 죽여줄 사람.
나
죽고 시작하자.
세보.
죽여줄게.
그래, 1피다, 1피. 1피 낙뎀 받아야겠다. 몬스터 낙뎀 받으면 되겠다. 자, 때려.
야!
안 때리냐?
야, 너 왜 여기로 밀고 와! <laughs>
나 그냥 죽어야겠다. 뭐지?
야, 이런 멍청한! 야, 1, 2, 3아! 너 왜 일로 데리고 와!
아, 몬스터 죽였다!
너 왜 나를 미냐고, 야, 비켜, 비켜. 내가 문을 막을게.
낙이다!
나 병력 가만히 있어.
야, 너 왜 나 죽여? 나 못 막을라 했는데. 위험해, 이거.
빨리 막아. 나 지금 때리고 있으니까.
알았어, 네가 여기 안으로 못, 아니, 이거 너가 여기 안으로, 아, 나무 캐도 돼.
나무 캐도 돼?
네가 여기 안으로, 누구 템 먹은 사람?
나 죽어야지.
나 나무.
너 기본템은 없어, 근데?
아, 이거? 맨손으로 죽이는 거야.
아!
아, 내가 상점 주인 할게요. 상점 주인도 있어야죠, 이거.
머리 때리기.
편하다. <laughs>
광간이다, 나 광간이다, 나 광간이다. 때려줄 사람.
여기 딱 보이지?
때려줘, 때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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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피 채워.
이거 다 해가지고 다이아 곡괭이 얻으면 되는 거야. 가격 보이지?
응.
그래서 몬스터들을 결국에는 많이 잡아야 돼.
어떻게?
잠깐만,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줘요. 곡괭이.
왜?
나무 곡괭이.
왜요?
스폰을 깨야지. 스폰을 깨야지.
그럼 나도 도와줄게. 상점 주인이긴 하지만 나도 도와준다. 서바이벌! 아, 서바이벌! 간다! 나도 도와줄게, 얘들아! 와, 야, 화살도 모아, 화살도 돈이야, 화살도 돈이야.
이거는 협동이야? 아니면 그래?
협동이야, 협동! 이거 다이아 곡괭이를 결국에 많이 만들어야 돼.
난 다이아곡괭이 먼저 만난 사람이 이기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서 간 거지, 내가?
카페 부수기.
아, 아파.
야, 일단은 나무를 캐가지고 조합대하고 곡괭이부터 만들자.
오케이.
일종의 생존기잖아. 맨손으로 spawner 부시자. 아, 내가 근데 아까 나무를 캤는데 네가 프리해서 아이템이 안 나왔어.
야, 할 수 있을까? 그 전에 죽을 텐데. 응. 아, 그래?
하나, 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냥 생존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야, 여기 조약대. 여기 철 붙어있다. 철 붙어있다.
뭘로 있었어?
화살 만들 수 있어, 나. 화살 한 개 있거든, 마침. 만들게.
안 돼, 활 만들지 마. 활 만들지 마.
왜?
활 만들지 말고 팔아, 팔아, 팔아. 아, 거미다!
어디에 파는데?
나한테 줘, 나한테. 나한테 주면 판 걸로 돼.
응.
거미줄, 야, 거미줄 몇 개냐?
6개.
여섯 개, 거미줄, 아, 거미줄 여섯 개.
응.
<clears throat>
응.
나무, 돌 하나야, 돌 하나.
그래?
아, 거미다! 거미줄 6개 돌 하나야, 나한테 줘.
나 광질하고 있다, 지금.
응.
돌곡도 쉽게 깨지지?
돌곡 한 100몇? 렉으로?
아니야, 나무 곡괭이 쉽게 깨져.
나무긴 60.
야, 잠깐만, 내가 창고 좀 하자. 이거는 진짜 기차불로. 창고, 창고.
다 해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게다가?
됐어, 내가 일단 창고에 템 좀 넣고, 여기서
니 왜 내 걸려?
방송하잖아.
그래?
아도도도도도도도도. 막대기 슈퍼맨! 막대기 검사.
누구 나무 있는 사람 나무. 이 도끼가 터졌네,
그리스.
내가 막대기!
도끼가.
금속블록, 돌, 블록. 내가 줄게요. 돌 여기.
냄.
근데 조약돌이 아니다. <laughs> 다시 한번 캐야 돼. 내가 몬스터 좀 잡을게. 여기서 때려 잡으면 돼.
야, 스켈레톤이잖아. 구멍이 들었어, 여기. 나무 캐다. 스켈레톤이, 엔더 스켈레톤이 아니고 TP가 있네?
내 걸린 거야.
요거는 왜 쳐들어왔어?
나 죽는다. 몇 개야, 거미줄?
여기.
나 거미줄 2개 있다 상자에 든다.
아, 거미줄 6개 그 돌 하나야.
한 개. 야, 막아, 막아, 일단.
돌곡으로 갈아챘다.
야.
빠른 교체, 신속하게.
그리고 여기 있는 카페트도 잘 봐야 돼. 나중에 퀴즈가 있거든.
진짜?
응.
나 카페트
야, 그래가지고 spawner 찾아.
카페트 예를 들면 가장 많은 색깔은 무엇인가요?
뭔 그런 문제가 나와? 사기 아니야?
초록색 같은데, 내가 생각하기엔 초록색인 것 같아.
아니야, 보라색도 많아, 보라색도 많아. 여기 가운데 로비에.
그래? 나는 한 개밖에 몰랐, 난 두 개밖에 못 봤는데? 보라랑 회색?
저기 노란색도 있다, 노란색. 여기. Spawner다! 야, 여기서 맨손으로 캘 수 있겠다.
내가 잘했지?
<laughs>
내가 뚫어놓은 거야, 그거.
Spawner 이렇게 맨손으로 캘 수 있겠다. 이거. 근데 이거 무슨 spawner,
예측해가지고 그렇게 캘 수 있다는 거는 좀비인데 별거 아닌데?
좀비야? 어디?
좀비 그냥 맨손으로 쉽게 죽이는데?
여기 마당.
그런가? 좀비를, 당근도 어차피 돈이니까 남겨두고, 좀비는. 남겨줘야 돼. 없앨 건 없애고.
남겨둘 건 남겨두고 각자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좀비는 깃털 10개에 철 하나라서 남겨둬야 돼.
상자 봐봐.
왜? 돌칼 언제 만들었대?
만들어놨어.
그래.
일단 조약돌로
야, 여기 누가 막았어? 싸우러 가야지.
내가 막았는데.
문을 차라리 만들어, 이걸로. 이런 멍충아.
왜 문을 만들어?
문 만들면 열고 나가고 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하면 또 부수고 가야.
아!
여기. 야, 여기, 템. 뼈하고.
어디?
먹고 오면 되지 뭐.
카페트, 노란색 야, 내가 카페트 좀 다 하나, 야,
야, 이거 칼 한 개씩만 가져가.
응. 아도도도도도, 아도도도도.
야, 내가 노란색 카페트는 다 부술게.
뭔 실이 이렇게 많아?
어?
문뼈다.
여기 spawner, spawner, spawner. 찾았어.
부숴, 부숴!
못 부숴, 나 곡괭이 없어.
맨손으로 부숴. 아야, 죽는다. 철 4개 있는데.
아다라다다,
스켈레톤이다!
Spawner.
크리, 써봐. 됐다.
죽였다.
점프 불러. 조약돌. 불러오기. 거미줄이 6개가 있어서 조약돌 넣을게. 야, 노란색 카페트 3개!
하나 부셨다.
나 죽었어. 여기 spawner 있다. 여기 벽에 붙어있어, spawner.
아다라, 떼떼떼떼. 좀비 spawner 하나 부심.
그래? 야, 왜 부셔!
좀비 spawner.
그러니까.
왜?
돈이야, 그거 죽여야 뭘 얻지.
야, 우리 망했다. 좀비가 가장 철 얻기 쉬운데, 철이 있어야 다이아몬드도 얻는데. 야, 여기 엄청 많아. 일단 내가 보라색 카페트도 다 떼볼게.
나무가 모이던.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일로 지원, 지원, 지원. 야, 나 죽으면 템 먹어?
일단 문, 야, 빨리 나와. 문 닫자.
일대백이다, 일대백. 아!
야, 내 템은 먹고 닫자.
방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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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칸.
빨리 안 하면 닫는다. 나 죽는다. 나 진짜 죽는다. 나 진짜 피 반칸 남았다.
나 또 죽었어. <laughs> 나 피 한 칸.
나 피 반칸.
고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고기는 깃털 5개에 고기 하나입니다.
나 때리지 마. 나 때리면 망한 거다.
누가 죽었나봐. 돌칼을 발견했어.
야.
돌칼 3개야.
나 때리지 마라. 때리기만 해봐라. 서버 나간다.
아, 뭘 그렇게 무섭게.
잠깐만! 잠깐만, 나 돌칼 좀 넣어줄게. 어차피 반칸이니까 죽을 거야.
그래.
템 다 넣음. 자갈 6개.
무서워, 소리. <laughs> 저 소리. 야, 너 광질 좀 해봐봐. 우리가 싸울게.
맨손으로 한 번 때려. 나 죽을 거니까.
알았어. 돌칼 레고도 아깝다.
됐다.
막대기 같은 중요한 중템들은 여기 두고.
야, 그래도 넣어놨어.
보라색 카페트 3개 내가 캐온 거다. 저기 나가야, 야, 문.
나 충전해야 돼.
야, 누구 문 만들 수 있는 사람.
나 죽여.
없어.
나,
템 넣어놨지, 너.
템 넣었지. 그리고 네가 먹으면 되잖아, 뭐.
보라색 카페트다.
아, 나 좀, 돌 좀 주라, 내가 캔 거.
알았어. 돌. 보라색 카페트가 6개야.
근데 내 생각에 초록색이랑 보라색이야. 근데 왜 때리?
나무가 있어야 되는 나무?
근데요, 왜 때려요?
나무가 한정됐어. 야, 나 아파. 그리고, 야, 화살 7개다. 야, 화살 3개면
응.
닭고기 하나야.
그래? 그럼 3개 팔 테니까 다 거기 주세요.
나무는 못 사?
나무는 살 수 있어.
사줘요.
<laughs> 야, 사주라니.
<laughs>
야,
나 광질하고 와야지.
그리, 써봐. 그리고, 아파. 아,
아니, 이거 뭐 횃불이 석탄 안 파냐, 석탄? 야, 거미 여기 있는데? 사라졌어, 갑자기. 야, 석탄 안 팔아, 석탄?
석탄 팔아. 석탄을 토치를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 비싸, 그런데.
토치가 이미 여기 있는데? 여기 떼면 되지.
나무 하나만 주세요.
응, 그치.
나무 곡괭이 하나만.
한 개만 누구 떼게? 왜 때려?
안에 있어.
나무 곡괭이 하나만 줘요.
상자 안에 있어.
잠깐만.
와.
응. 뭐 잡고 있어?
아니, 여기 철이 한 개 더 있어가지고 캘라고. 철 훨씬 더 있는데?
그래?
여기 안에 집 있었지?
아, 진짜 여기 집이 난장판이 됐어. 응. 야, 나 좀 죽여줘봐. 죽여봐. 나 피 없다, 맨손으로.
이거 맞죠?
응, 나 여기 있잖아.
네.
아야.
하나마나 나왔네.
응, 아, 어차피 떨어지면 데미지 한 칸씩 있게 돼 있어. 아, 야, 나 청룡이 에그인, 아, 그 몹인지 알았어, 몹.
근데 왜?
아니야, 몹이다. 좀비지.
아, 아파. 나 왜 죽여?
좀비 슬레이어를 때린.
<laughs>
광질해야지.
야, 잠깐만. 재밌는 생각이 났어. 곡괭이.
게임 가지고.
곡괭이 가지고 놈들이 <laughs> 구멍을 하나 뚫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맞을 걱정은 없을 거야. 재밌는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이걸 뚫으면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오겠지. 그럼 우린 때리면 돼. 이렇게 오면 우린 때리면 돼. 아주 쉬워.
어디?
여기 내가 구멍을 뚫어놨거든.
아이,
오면 우린 때리면 돼.
결국엔 나가야 돼, 아이템 먹으러, 근데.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산에서 만듭시다.
왜 거기로 일짝을 봐?
아, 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와리가리 하려고.
이렇게 하면.
아, 아파. 누가 때리지? 야, 나가고 들어오는데 나가고 들어오면서 죽거든.
와리가리 와리가리. 스켈레톤, 스켈레톤 있었어. 스켈레톤.
야, 내가 조금 나가서 죽고 올게. 내가 피가 4칸이거든.
여기 출입 금지구역이다 일짝을 파는데 내가 아는 데야.
석탄이다. 야, 누구 이것 좀 뚫어봐. 나 나가게.
뭐 이거?
응. 뚫고 바로 막아. 나 나가면. 아, 나 곡괭이 하나 챙겨가야겠다. Spawner 거미 좀 spawner 하나 부수게.
응. 이거 게임 너무하시니까 쓰지 마세요.
아이고, 석탄 풍년이네.
야, <laughs> 석탄 풍년? 풍년? 야, 나 지하도로 한번 뚫고 갈게.
와.
지하도로 한번 뚫고 가보지.
석천이네, 석천.
근데 어떻게 올라와?
지하도로 나오면 되지. 바로 위에 놈들이 있다.
세 개에다가 세 개.
야, 석탄이 32개야.
안녕?
곡괭이를 만들래.
나 왠지 다이아 여기서 캐고 싶어, 왠지.
내가 얘들을 가두는 데를 하나 만들었어.
어디?
여기.
근데
한 명, 거미 한 명 그런데 거미는 안 돼. 거미는 올라갈 수 있잖아. 실이다.
어딨어?
여기서 캐야지, 이제.
나 다시 올라왔다. 야, 나 실 하나 구해왔어.
왜? 아! 나 죽어!
왜?
망간이야!
들어와, 어서.
어! 죽었다. 안 되니?
돌칼. 돌칼 먹고.
내 두칼.
뼈, 야, 뼈 3개, 야, 뼈 3개면 스테이크 하나야.
네가 그거 지어낸 거지.
내가 다 만든 거지.
뼈 5개 있어! 한 개.
7개야.
와, 철이다.
잠깐만, 내가 다시 크리 서버로 바꿔서 이거 템들은 아까우니까 놓고
근데 토치 좀.
크리 서버.
근데 미안한데요. 토치 좀 한 세트 꺼내줄래요? 야, 어디 갔어?
참 분명히
이 크리로 왜 바꿔, 근데?
나 이거 템 주려고 얘가 사가지고.
근데 왜 크리로 바꿔? 서버로 그냥 꺼내서 주면 되지.
토치.
그렇구나.
근데요, 토치 각자 10개나 20개만 주면 안 됩니까? 너무 어두운데.
서버였어. <laughs> 서버에서 내가 왜 그걸 몰랐지? 스테이크. 일로 오기. 몇 시냐? 16분이다.
야, 이거 뭐야?
끊었다가 다시.